반갑습니다. 어제가 어버이날이었는데 효도 많이 받으셨습니까? 네, 맛있는 것도 또 많이 드셨어요? 네. 그래도 일 년에 한 번씩 자녀들이 예, 부모님들을 이렇게 생각해주는 그 마음이 또 고맙고 감사한 그런 날이었습니다. 우리가 또 어버이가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또 자녀들이 와서 그렇게 또 축하해 주는 것만큼 또 우리는 그 부모님에 대한 고마운 또 감사한 마음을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떤 유산을 남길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예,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예, 명심보감에 보면 재물을 모아서 자손에게 물려주더라도 반드시 그 재산을 다 지킨다는 것을 보장하지 못하고, 또 책을 모아서 다 물려주더라도 자손들이 그 책을 다 읽는다는 보장이 없어요. 남 모르는 가운데 덕을 쌓아서 자손을 개교하는 이만 갖지 못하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유산을 자녀들에게 물려줘야 제일 좋아할까요? 돈이에요? 돈 물려주면 제일 좋아할까요? 어떤 사람은 돈을 남겨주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 기질을 남겨주기도 해요. 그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그 기질이 또 자녀에게 전달되기도 하거든요. 또 어떤 사람은 부모님의 그 바른 마음을 남겨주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유산을 물려주었을 때 가장 보람되고 자녀들에게 잘 물려줬다, 이런 생각이 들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영국의 격언에 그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돈이 많은 사람은 자식이 없다. 상속자만 있을 뿐이다. 돈이 많으면 아들이나 딸이나 자, 자식이 아니에요. 언제 저 돈을 물려줄 것인가? 이 상속, 상속받을 욕심만 있는 것이지 그 돈 보고 그 부모에게 잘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꼭 돈을 물려준다는 것이 자손에게 좋은 것을 물려준다고 하는 것을 보장할 수 없다는 얘기거든요. 케이비에스에서 방영한 미국 명문가 위대한 유산의 비밀이라는 영상을 보면 영국인 중에서 십팔 세기 초에 두 사람의 젊은 사람이 청운의 꿈을 안고 이제 미국으로 건너가죠. 그래서 그 중에 마르커스 슐츠라는 사람은 내가 큰 부자가 되어야 되겠다, 이런 소원을 가지고 평생 그 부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해서 당대의 큰 부자가 됩니다.
또 한 사람은 에드워즈 조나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목사가 돼서 옳고 바른 일을 하는데 좀 내 일생을 바쳐야겠다. 이렇게 두 사람이, 한 사람은 큰 부를 이루겠다. 또 한 사람은 참다운 신앙인이 되겠다. 이렇게 두 가지로 소원을 세우고 그 일생을 살았는데, 이 두 사람의 가문을 오 대 밑으로 이제 오 대로 이게 유전이 됐을 거 아니에요? 오 대를 추적해서 살펴보니까 이 마르코 가문의 후손 중에는 교도에서, 교도소에서 오 년 이상, 예, 금, 저기 살았던 사람이 구십육 명이다. 알코올 중독자가 오십팔 명, 또 글을 못 깨친 사람이 사백육십 명, 그리고 정부의 보조를 받아서 살아가는 극빈자가 이백팔십육 명. 그러니까 일생을 부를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큰 부를 이루고 자녀들에게 그 많은 돈을 물려줬는데, 그 세대를 거쳐서 오 대를 지나고 보니까 다들 글을 모르거나 또 범죄자거나 그렇게 그 국가의 도움을 받는 극빈자로 살거나, 이렇게 오 대째 흘러가는 동안에 후손들이 그렇게 살고 있더라. 근데 이 에드워즈 후손은 그 오 대째의 후손들을 살펴보니까 선교사, 목사가 백십육 명, 또 예일대 총장을 비롯해서 교수, 교사가 팔십육 명, 또 군인이 칠십육 명, 고급 관리가 팔십 명, 또 문학가가 칠십오 명, 또 실업가, 네, 기업하는 분들이 칠십삼 명, 또 발명가가 스물한 명, 또 부통령, 또 상하원 의원, 주지사, 여기만 후손들이 나왔고, 장로, 집사, 신앙인들이 이백팔십육 명 이렇게 배출된 거예요. 그래서 이 에드워즈 후손이 어찌 이렇게 후손들이 많이 나와서 명문가가 됐는가, 이걸 살펴보다 보니까 이 젊어서 두 친구가 함께 건너와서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된 이것이 서로 이제 연구가 되고, 그것을 이제 과연 우리는 그러면 우리 후손에게 무엇을 물려줘야 정말 잘 물려준 유산이 될 것이냐, 이것에 대해서 같이 방송을 만들어서 예, 방영을 한 것입니다. 우리 교단에서도 예, 위대한 유산을 전해준 선지님이 계시는데, 팔산 김광선 선지님 계신데, 이 팔산님은 대장, 대종사님하고 나이를 비교하면 열두 살이 많아요.
이 대종사님께서 어려서부터 성장하는 배경을 다 지켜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는 대종사님 뭐예요? 가정에 충실하지도 못하고 가장이 돼가지고 돈을 벌어와서 식구들을 잘 먹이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어려서부터 학습을 많이 해가지고 지식이 특출한 것도 아니고, 그렇게 살면서도 그 진리를 깨치기 위해서 참 그 입정하고 그 몸에 병을 얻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옆에서 무한한 후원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살림살이를 도와주기도 하고 남 모르게 지원을 해주기도 하고 살펴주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그 오직 수도를 향해서 그렇게 일심으로 구도하는 그 과정을 놓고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후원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대종사님께서 건강을 잃고 또 이렇게 공부할 때는 그 고창의 연화삼매지에 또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공부를 마음 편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 그 뒤에 대각을 이루신 뒤에는 찾아와서 처음으로 제자가 돼요. 열두 살이나 연상인 것이고 또 그 자라온 환경을 다 보셨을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루신 대종사님의 대각이 훨씬 얼마나 그 마음에 와닿았으면 처음으로 와서 제자가 됐냐. 그 뒤에 방언공사를 할 때 주민들이 참 힐난하고 만류를 해요. 그 수만 년 그 버려졌던 바다를 막아서 논을 만든다 하니 저 사람이 정신이 없는 사람이지 어떻게 그 일이 가능한 거냐 이렇게. 팔사님은 어려서부터 학습을 잘 열심히 하시고 서당 훈장까지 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말렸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방언공사에 자신의 정재를 치사하고 나중에 언답을 막고 그 언답을 둘러보다가 그 구멍난 곳에 어떻게 달리 방법이 없으니까 자신의 몸을 바쳐 몸으로 구멍을 막고 죽을, 곧 죽을 것 정도까지 가서 겨우 그 언답을 지켜낼 정도로 그런 마음을 쓰고 살았어요. 이분이 열반하시기 전날에 자녀들을 다 모아서 이 회상은 영겁을 두고 다시 만날 수 없는 대도회상이다. 내가 대종사님을 모셨던 것을 너희들도 명심해서 자손 대대로 전무 출신으로서 꽃다운 가훈을 천추에 전해라. 이렇게 유언을 전해주셨어요. 그 유언을 받들어서 이 자녀들이 아들도 두 명이나 출가를 하고 손자가 여섯 명, 그리고 외손자도 두 명, 증손자 한 명까지 출가를 해서 그 몇 대, 지금 사 대를 거쳐서 그 팔사님의 유훈을 이어서 신앙을 하고 원 가족들이 이런 가정으로 원불교의 신앙을 하고 있는 거죠. 신앙을 가진 사람이 가지지 않은 사람보다 행복의 지수가 높다고 하는 것은 연구 결과로도 나왔는데, 어려서부터 부모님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자란 사람은 혹 성장하면서 다른 생각이 들고 잘못된 길을 가려고 하다가도 그 부모님의 그 기도했던 그 모습을 떠올리면서 우리 부모님께서 이렇게 신앙을 하고 이렇게 올바르게 살아오셨는데 내가 그런 생각을 하면 되냐. 그래서 그 길을 다시 가지 않고 마음을 챙겨서 올바른 길로 가게 된 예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종경 인도품 사십삼 장에서도 대종사님께서는 모범적인 가정을 이루는 데 있어서는 집안이 같이 신앙할 만한 종교와 가지고 늘 새로운 정신으로 새 생활을 전개해 나가라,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신앙은 공경하는 거예요. 공경하는 마음, 그리고 두려워하는 마음입니다. 공경한다는 것은 부처님의 자비나 예수님의 사랑, 또 공자님의 인이나 대종사님의 은혜가 모두 다 모든 생명 모두를 공경하는 마음이에요. 받들어 모시는 마음이거든요. 이 종교라고 하고 나한테만 잘해라 이런 종교가 있으면 그 종교는 아마 사이비 종교일 거예요. 그 모든 생명과 모든 세상을 위해서 그 공경과 두려운 마음을 가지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신앙입니다. 언제 어디서라도 공경의 마음을 잃지 않는 것, 그 잃지 않는 마음, 두려워하는 마음이거든요. 그 공경의 마음을 잃었을 때 일어나는 일이 그 눈앞에 벌어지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쉽게 목도하고 그것을 잘 알기 때문에 그 공경의 마음을 지키고 공경하는 마음을 잃지 말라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그 공경하는 마음을 놓는다면 저 가게에 들어가서 작은 성냥 한 갑을 훔치더라도 그 성냥 한 갑에 대한 공경심을 놓았기 때문에 그 성냥 한 갑으로 인해서 도둑으로, 도둑으로 몰리고 그 또 그만큼 또 감옥에 가서 죄를 받아야 되는, 벌을 받아야 되는 그러한 생활이 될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작은 성냥 한 갑도 하물며 그러하거든 이 사람의 모든 생명과 모든 만물에게 공경의 마음을 놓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공경의 마음을 놓지 않았을 때 우리가 비로소 그 마음을 따라서 좋은 일도 생기는 경우가 있다. 미국 신문 광고에 이런 광고가 났다 그래요. 아버지를 일만 달러에 팝니다.
아버지를 판, 판다고 하는 광고가 나왔어요. 그래서 신문에 났는데 누가 사람들이 그 신문을 보고 참 불효자식이다. 어떻게 자기를 낳아주고 길러준 아버지를 팔 수가 있냐. 그렇게 그 불효를 욕하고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연락을 했어요. 그 아버지를 판다고 그러는데 제가 그 아버지를 살 수 있겠냐. 그래서 그 광고, 광고주한테 가가지고 그 얘기를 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아버지를 파는 거에 대해 불효자라고 해서 욕하는데 그 마음에 확실하게 그 아버지를 모실 수 있겠냐. 한 일주일 생각해보고 다시 와라. 그랬는데 일주일 동안 생각해보고 일주일 뒤에 다시 찾아왔어요. 자기 부인하고 같이 찾아와가지고 일주일 동안 정말 고심하고 생각하고 예, 했는데 우리 부인 둘이 부부가 같이 생각을 했는데 진짜 저 아버지를 우리가 모시게 되면 좋겠다. 그렇게 하고 그러면 이제 광고주가 주소를 주면서 당신들이 이렇게 간절하면 이 주소대로 찾아가 봐라. 이렇게 해서 그 집을 찾아갔는데 처음에는 아버지를 판다고 그러니까 아주 그냥 못 사는 집이겠지. 오죽 형편이 참 어려우면 아버지를 팔겠냐. 이렇게 생각하고 갔는데 그게 미국 사회에서도 굉장히 부촌의 부유한 가정인, 그리고 집도 고급 저택이에요. 거기에 들어가니까 어떤 노신사가 나와요. 어떻게 왔나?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버지를 판다는 광고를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왜 아버지를 살려고 그러냐? 우리 부부는 어려서부터 고아가 돼가지고 그 부모님을 부모님의 정도 모르고 자랐지만 부모에 대해서 그 부모를 전혀 모르고 살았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어렵게 살더라도 아버지가 생기면 그 아버지가 병들고 늙는다 하더라도 참 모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버지다 이렇게 부를 수 있는 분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가지고 있었는데 광고에 나서 이렇게 아버지를 모실 수 있게 찾아왔다. 그러니까 이분이 그, 그 계약서를 가져와 가지고 계약서를 쓰게 한 다음에 이제는 예, 계약을 했으니까 예, 당신들은 내 자식이다. 내 자식이 됐으니까 이제 그 집에 가가지고 손주들을 데려와서 같이 살자. 내가 사실은 외롭게 혼자 살다가 자식이 없어요. 근데 많은 재산을 이루긴 했는데 이거를 물려줘야 되겠는데 아무한테나 물려줄 수도 없고 정말 마음이 따뜻하고 그 어른들을 모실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아버지를 일만 달러에 판다 이렇게 광고를 했는데 마치 찾아왔고 찾아오는 거 보고 보니까 진심이고 참 잘 모실 수 있겠다는 그런 마음, 그런 사람들이 찾아와서 다행이다. 그래서 그냥 그 재산을 다 이제 니네 거다. <laughs> 내 자식이 됐으니까 다 물려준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공경하고 모시는 마음, 또 모든 생명을 또 두려워하는 마음, 그 신앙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을 따라서 자기가 바라고, 바라지 않고 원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좋은 일들이 이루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준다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내 삶 전체를 물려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제 우리 교당에 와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도 대개 뭐 사십 년 이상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평생을 걸려서 신앙을 해왔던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이 평생을 통해서 이 대종사님께서 밝혀주신 이론의 진리를 공부하고 사은사요 삼학팔조를 공부했던 분들이면 이 일생을 통해서 진리를 벗어나지 않는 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그 신앙 자체가 내 삶이 되어 있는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준다고 하는 것은 내 삶 전체를 물려준다는 거고, 신앙을 통해서 체득된 내 마음속의 행복을 그대로 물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골수를 있는 그대로 물려주는 거죠. 내가 신앙을 통해서 체득된 내 마음, 그리고 이 진리를 통해서 얻어진 마음의 힘, 그리고 이 인과를 깨쳐서 잘못 살면은 안 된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의 힘까지 다 자녀에게 물려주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유산을 물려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반드시 스스로 확실한 신앙, 확실한 신앙이 필요할 것 같다. 예전에 삼성의 홍라희 교도는 잘 아실 거예요. 이 홍라희 교도가 아들 이재용 씨가 어느 날 자기 어머니를 딱 만나서, 저는 어려서부터 신타원 할머니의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고 자라서 그런지 할머니를 만나면 항상 따뜻하고 인자하고 가까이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데 어머니를 만나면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홍라희 교도도 열심히 이 원불교 신앙을 하거든요. 그런데 자기 아들이 봤을 때는 그 신타원 할머니가 했던 기도나 마음 씀씀이나 그런 따뜻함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했을 때 자기 스스로가 자기의 신앙을 돌아보고, 아, 나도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되겠다, 이런 반성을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정산종사님께서도 은기편 십칠 장에서 몸으로서 먼저 실행하라 그랬거든요. 우리가 말로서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도 그 말이 전달되는 것이 쉽지 않아요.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 사람이 어떻게 실천하는지 그것을 보면 그, 그것을 거기에서 벌써 말하지 않더라도 그 마음이 전달되고 그 사람의 삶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말만 많이 하고 실행을 하지 않는 사람은 진정한 신앙인이다, 실천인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자기 스스로가 이 신앙을 확실하게 깨쳐서 그 수행을 해나가는 그 과정 속에서 자녀들이 그 모습을 본받고 그대로 이어받으면 그 신앙이 자녀들에게 자연스럽게 유전이 되는 거죠. 우리가 수행을 잘하면 맑은 기운과 지혜의 빛이 뭉쳐져서 사리가 만들어지기도 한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맑은 기운과 지혜의 빛이 뭉쳐져서 사리가 만들어진다고 하는데, 우리가 오랫동안 신앙을 했는데 사리가 몇 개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사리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안 만들어진 것 같아요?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제가 또 공부를 해보니까 이렇게 그 수행을 오래 해가지고 이게 지혜의 빛이 밝아지고 맑은 기운이 뭉쳐져서 사리가 생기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진짜 사리는 뭐냐면 내가 믿고 있는 이 신앙을 그대로 따라서 함께 신앙하는 자녀가 몇 명이냐, 이거에 따라서 그게 이제 사리라고 해요. 그 내 신앙을 믿고 그 신앙을, 신앙이 유전돼서 유산으로 물려받아서 똑같이 신앙을 하고 진리적인 생활을 하는 자손이 몇 명이냐. 그러면 세 명이면 사리가 세 개, <laughs> 다섯 명이면 다섯 개. 몸 안에 그 사리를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내가 좋아하고 정말 내가 가치 있게 생각하고 인생에 정말 중요하다 생각하는 이 신앙 줄을 확실히 잡아서 유산으로 물려받은 자녀가 몇 명이냐. 이게 참다운 사리다. 내 신앙생활을 보고 자란 자녀가 부모의 신앙을 이어받아서 함께 공부하고 그 바른 신앙을 가진 자녀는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나 모두를 행복하게 할 수 있죠. 그리고 세상을 밝히는 빛이 돼요. 그 신앙을 통해서 올바른 진리 생활을 하고 올바른 사회생활을 하는데 그 사람을 보는 모든 사람들이 자, 저 사람을 본받을 만하다. 저 사람은 어떻게 공부했을까? 그러면 그 사람이 사회나 가정이나 늘 빛을 발하고 행복을 주는 사람이 돼요. 그래서 몸속에 간직한 사리가 아니고 생활 속에서 진리를 놔두고 도덕을 놔두고 그 덕을 베푸는 빛을 발하는 사리가 되기 때문에 그 진리를, 신앙을 이어받아서 공부하는 자손이 바로 사리다. 나에게 가장 소중한 신앙 유산을 물려줘서 모두가 가정이 행복하고 또 모든 사회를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유산을 물려주는 참다운 신앙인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버이날에 자녀들에게 효도를 받고 또 맛있는 것도 드시고 이러긴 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신앙을 얼마나 많은 내 자녀가, 내 자손이 나와 같은 믿음을 갖고 또 진리 생활을 하고 앞으로 계속 이어져서 올바른 삶으로 살아갈 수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인가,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가 이 자녀들에게, 자손들에게 과연 무엇을 유산으로 남겨줄 것인가 한번 더 깊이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오늘 무엇을 유산으로 물려줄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